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검사를 줘야지, 검사를 줘야지, 검사를 줘야지. 자, 오늘 할 게임은 팀파이트 매니저입니다. 유명한 e스포츠 감독이 되기까지 그 여정을 한번 김스윙과 함께 한번 체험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2000XX년 팀파이트 아레나는 출시되자마자 전세계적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다. 네, 그래서 이제 10년 후에 프로게이머 생활을 하는 동안에 단 한 번의 우승도 놓치지 않았던 프로 선수였는데 자기 자신만의 어떤 만족을 느끼지 못해서 감독으로서 월드 챔피언십 우승을 해보면은 조금 더 마인드가 좀 일어나지 않을까. 자, 이렇게 해서 또 시작이 됐네요. 보시면은 실제로 있는 게임 팀들을 패러디한 엠블럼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피자헛인데 피자캣이죠. 모노 뭐 시스터즈인가 그럴 거예요. 여기는 이제 샌드삭스 SKT1인데 이게 무슨 이상해요. 이것도 약간 이름 바꿔서 했어요. Best Every Games 스윙. <laughs> 똥을 좀 넣어줘야지 몰입이 된다고요? 아, 그런가? 그러면 뭔가 가슴이 웅장해지는 그런 팀 이름으로 한번 갑시다. 왜? 이로 갈까요? 이게 위아승이잖아요. 근데 제가 위아를 빨리 이르면 스윙킴 감독의 스윙팀으로 감독을 부임하게 됐습니다. 네, 아, 그러면 정식으로 좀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자, 스윙팀의 감독으로 부임하게 된 김스윙이라고 합니다. 아, 스윙킴이죠. 스윙킴이라고 해야 되죠. 자, 지금 저희 팀이 이렇게 있네요. 지금 저희 팀에는 봅시다. 아, 나성킴. 나성킴 그분 아닙니까 혹시? 이 게임이 약간 조예가 깊으신 분인가 봐요. 네, 이번에 또 <laughs> 도전을 하신 것 같습니다. 자, 라보님이랑 와치 선수, 이그나라고 말하나요? 이 선수도 있네요. 아마추어 리그 상위권 한 명 정도 해볼까? 한 명 정도는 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사실. 한 명만 한번 해봅시다. 한 명만. 자, 안녕하십니까. 첫 번째 연습 경기네요. 팀 스태틱스 대 스윙팀 연습 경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발이랑 제가 또 고를 수 있어요. 후보 선수랑 이렇게. 자, 일단 밴 픽을 해야 되는데 일단 이 친구를 못 고르겠습니다. 예, 제가. 자, 상대팀 지금 몽크를 못 고르겠어요. 저희가 지금 그 성지자랑 몽크가 지금 무조건 둘 중 하나 해야 되는데 뒷라인이 지금 닌자 때문에 뭐 망가지면 안 되니까 일단 닌자를 밴합시다. 오케이. 혼자 가져가고. 자, 이 친구가 격가 가져갔네. 아, 많이 힘든데 이거. 제가 격가를 가져가려고 했는데 격가를 뺏겼어요 지금. 그럼 기사를 가져가야 되는데 기사 가져가는 문제점이 뭐냐면 딜이 안 나와요. 지금 밴 픽에서 꼬였어요 지금 완전하게. <laughs> 완벽하게 꼬였네. 일단 너가 잘하는 거 해봐. 그럼 일단 너가 잘하는 거 해봐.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기사가 여기서 앞에서 대주고 있죠. 자, 생각하는 거에 비해서 지금 딜을 많이 못 넣는 상태라서 지금 2대1로 지금 버티기가 힘들 거예요, 사실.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어.
저 여기서 궁극기 안 들어갔네요. 아, 이러면은 저희가 자, 1대1로 붙으면은 지금 좋을 게 없어요, 저희가.
오케이. 자, 힐러 지금 궁극기 들어갔고요. 자, 지금 격가라도 지금 제발 한 명, 그치? 검사 자르면 돼, 자르면 돼. 20초 자르고 버티면 된다. 자, 자르고, 그치? 이제 힐러만 안 붙어주면 돼. 힐러한테만 안 붙어주면 돼요. 잠깐만, 지금 포커싱이 이상한데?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검사를 줘야지, 검사를 줘야지, 검사를 줘야지. 검사를 줘야 되는데 지금 검사를, 안 돼! 제발, 제발 버텨. 아, 안 되네요. 자, 그리고 좋아. 최소한 저희 팀의 그 인원들에 비해서는 괜찮은 능력치를 가지고 있네요. 일단은 영입을 하도록 합시다. 딱 보면은 딜러 라인이죠. 좋아요. 이 친구는 싹 다 공격력 투자합시다. 딱 봐도 지금 공격 포지션이기 때문에 일단 공격력을 먼저 기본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스폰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한 시즌 동안 이 계약 조건을 달성하게 되면은 밑에 있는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저희는 이번 시즌에 11승 이상 해보겠습니다. 보상도 짭짤해. 나쁘지 않아. 우클로 갑시다. 네. 다음에는 일단 검사 가져가 볼게요. 지금 검사 다 이겼거든요. 자, 검사랑 성직자를 가져봅시다. 닌자를 아마 밴했다고 쳤을 때 얘네랑 붙을 수 있을 만한 조합이 제 생각엔 기사격가거든요. 아, 봐봐. 지금 이거 바르는데 그냥? 검사는 5대0으로 발랐는데? 검사가 짱이네요. 지금 3번 저희가 테스트했잖아요. 검사 들어간 조합이 다 이기고 있어요. 그럼 다음 경기 때는 저희가 최대한 검사를 가져가는 쪽으로, 저희 선수 중에서 지금 검사 잘하는 친구가 여기 나성킴이 있네요. 나성킴을 충분히 좀 활용할 수 있도록 해봅시다. 그럼. 자, 아마추어 리그 개막 경기 첫 번째 경기로 스윙과 드라이 팀의 경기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보기엔 저쪽 팀 두 명이 다 검사 잘하고 있거든요. 쟤네들한테 검사 지게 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일단 검사 밴 하겠습니다. 그럼 상대를 봐야겠죠? 아, 몽크맨 하네요? 몽크맨 하면은 아뮤시 날뛰게 해줘야지. 아무 날뛰게 해줘야죠. 일단 닌자 가져갈게요, 점점. 자, 격가를 가져가겠다는 거는 지금 앞라인을 딜을 좀 하면서 하겠다는 얘기인데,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성직자 아니면은 궁수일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저희가 좋은 게 닌자가 있기 때문에 뒤로 돌아가거든요. 그럼 얘가 최대한 날뛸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기사를 가져가는 게 맞습니다. 왜냐면 얘가 도발해주면 되니까. 기사 가져가겠습니다. 상대는 화염술사 가져가네요. 제가 알기로 스플래시 데미지가 있어요. 스플래시 데미지가 있어서 둘이 붙으면은 망하거든요. 어차피 조합 자체가 닌자가 뒤로 돌아가는 성직이라서 질 것 같진 않습니다, 이번 판은. 자, 가봅시다. 그치? 돌아야지. 그치? 뒤 돌고. 그치? 그치? 이거죠. 못 잘라줘도 바로 뒤로 가서 화염술사 바로 컷해가지고. 자, 그렇죠? 이렇게 붙어주면 완전 저한테 좋죠? 나이스. 아, 아무 선수가 지금 날뛰고 있어요. <laughs> 지금 화염술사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요. 지금 화염술사 아무것도 못하고. 1kill 더, 1kill 더. 나이스.
아, 잘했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훌륭한 경기력이었어. 감독으로서 이런 모습을 노린 거야. 내가 밴 픽은 내가 알아서 이겨줄게. 전략은 내가 잘 짤 테니까 너네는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해. 좋았어, 좋았어. 그래, 시키는 대로만 이겨. 그치, 날 믿어. 자, 2라운드는 저희가 밴 먼저 가져가죠. 아, 격가를 밴했어요? 검사 밴하면 되겠지. 근데 검사를 무조건 밴합시다. 검사를 못 가져가게. 아, 닌자 가져가네요. 일단 기사 가져갑시다. 기사로 어그로 끌어야 돼요. 이거 무조건 어그로 끌어야 돼요. 이거 일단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자, 국린이에요. 그래서 뭔가 딜을 가져가긴 하거든요. 아, 딜을 안 가져가도 되겠다. 이거 어차피 둘이 지금 체력이 별로 없어요. 둘이 아마 좀 물몸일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근데 화염술사 가져가도 둘이서 이렇게 붙어 다니면은 의미가 없어요. 둘이 같이 때려야 되거든요. 남은 게 지금 다 서포터예요. 뭉크가 그나마 좀 탱탱하거든요. 뭉크 가져갑시다. 무녀가 약간 저도 무녀를 할까 했는데 닌자 때문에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닌자 붙어버리면 답이 없거든요. 감독의 판단을 믿어보세요, 이거. 닌자 때문에 이거 무녀 가면 안 돼요. 자, 이거 붙어주고, 그쵸? 자, 이거 닌자부터 녹여주고. 자, 닌자가 못 죽여요. 암살자도 닌자 못 죽이죠, 지금? 자, 안 괜찮은 것 같은데? 그치, 그치? 아, 약간 이거 꼬였는데? 그치? 그치? 힐해주고, 뭉크가 버텨주고, 그치? 아직 뭉크 남았고. 그치? 도발. 도발하고 그냥, 그치? 닌자부터 먼저 녹이고, 녹이고, 그치? 녹이고, 그치? 자, 이러면 궁수가 못 붙어줘. 그치? 이거야! 4대7! 이겼어, 이겼어. 못 죽입니다, 이거. 이거죠. 바로 이거죠. 이게 바로 뭐다? 감독 차이. 감독의 판단이 좋았다, 이거는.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경기였죠. 빡! 스윙! <laughs> 게이밍에. 아주 좋은 산뜻한 출발이네요. 네, 아주 좋습니다.